유하, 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오늘 이제 대부분 부지런히 열심히 하신 분들은 이제 양배추 요정에서 이렇게 성년기에 레이라로 이제 다들 변신을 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이제 이 레이라로 변신한 다음에 요정 기술이라든지 또 앨범이라든지 또 요정 탐구하기 이런 것들에 대한 기능이 또 생겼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시면 좋은지에 대해서 또 주의하셔야 될 거 이런 거 내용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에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레이라로 바뀌게 되면 또 레이라와 이제 대화하는 내용이 바뀝니다. 그래서 대화에 대한 답변 바뀐 거에 대한 거 정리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레이라로 이제 요정 앨범이라고 해서 특정 장소에 가셔서 이 레이라와 함께 사진을 찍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스샷 위치, 그 다음에 이제 레이라를 공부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탐구하기라고 해서 이제 일정 뭐 특정한 이런 재료를 주면서 이제 공부를 시켜야 돼요. 이 공부를 시킬 때 재료 효율이 어떤 게 제일 좋은지에 대한 또 리스트도 정리되어 있고요. 또 요정 의뢰도 계속해서 이제 진행을 하실 건데, 이제 요정 부탁을 들어줄 때 요 의뢰를 할 때 또 어떤 위치로, 특정 위치로 가야 되는 의뢰들이 있어요. 그런 의뢰들이 대부분 요런 반짝임, 강화 재료임 이 반짝임을 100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위치를 찾아가셔야 돼요. 근데 이 위치도 일일이 찾기 힘드시니까 요 위치들도 정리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빵빵푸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정을 지금 다들 이 양배추 단계에서 이제 다들 놀아주시고 흥미도 쌓으시고 대화도 하고 뭐 이제 영상에서 벌써 다운로드 받으신 분들은 이제 본인이 이제 골고루 이제 성향을 좀 잘 해가지고 이렇게 성향을 만드셨을 거예요. 그리고 대화랑 부탁을 하게 되면 반짝임 재료들을 획득하게 되고, 그 반짝임을 모아서 오늘 1000이 되신 분들은 이제 날개 도지를 거쳐서 100%의 확률로 이 레이라 성년이 되셨을 겁니다.
오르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라 성년이 되게 되면은 이제 메뉴들이 확장이 되는데요. 어떤 메뉴들이 확장이 되냐면 일단 파견을 보내서 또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또 탐구라는 공부하기를 시켜가지고 또 요 학습도를 쌓을 수가 있고요. 요거를 통해서 쌓인 학습도로 기술을 또 배우고 기술을 또 이제 또 늘릴 수 있고, 그리고 또 이 요정과 함께 특정 장소로 가서 이제 앨범 사진을 찍어서 이 앨범을 채우셔서 도감 보상, 공격력, 방어력 같은 게 있거든요. 요런 도감들도 이제 채우셔야 됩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년기 레이라가 됐다. 그러면 일단 새로 생긴 파견을 보시겠는데, 이 파견이라는 메뉴는 이제 요정 교감에서, 아니 교감이 아니라 요 활동에서 그동안 이제 놀이로 이제 계속 이 흥미도를 쌓았는데, 이제 이 파견을 보내게 되면 말 그대로 우리 뭐 월드 경영이든 뭐든 이렇게 파견을 보내듯이 이 8시간이라는 이 시간 동안 이걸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견의 도중에 다른 놀이랑 파견 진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흥미도가 매우 낮을 때 이 8시간에 이 파견을 보내버리시게 되면 다시 이 놀이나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다시 흥미도를 그 시간 동안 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보시고 하셔야 되고요. 중간에 중단하더라도 이 소모한 흥미도가 복원되지 않기 때문에 흥미도 같은 경우에는, 아, 흥미도가 아니라 이 파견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 그냥 웬만하면 좀 주무실 때 그냥 간간히 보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파견이 또 여왕, 알현, 견문, 주변 탐색 요런 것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지금 보니까 보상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것들 놀이 같은 거 할 때도 뭐 이렇게 딱히 좋은 보상이 없었던 것처럼 이것도 지금 보상이 좀 매우 낮은 확률로 좋은 보상을 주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파견이 8시간이나 됐기 때문에 아직 레이라로 만드신 분이 많지 않아서 파견에 대한 이제 많은 데이터가 없지만 지금 약간 아직은 되게 미미해요. 지금 봤을 때는 여왕 아련이라든지 견문이 나아 보이고, 일단 주변 탐색은 여기에 써져 있다시피 여기 물고기, 낚시를 하거나 반짝이는 물건을 찾는데요. 물고기를 주로 <laughs> 갖다 주는 것 같더라고요. 물고기를 받으셨다는 분이 두 분이나 있기 때문에 일단 주변 탐 살피기는 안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보상을 받으시면 되고, 이 보상도 제가 좀 정보를 수집해서 어떤 것이 제일 좋더라 하면은 그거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고요. 그와 더불어서 요정 놀이할 때도 이제 명상 춤추기 노래하기가 있는데, 명상하기의 경우에는 높은 확률로 하둠 지식을 올려주는 지식 경험 해설을 주는데요. 사실 요정 컨텐츠 자체가 3만 투력 이상 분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하둠 지식작이 완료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실 명상하기가 제일 조금 안 좋은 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춤추기와 노래하기가 그나마 보상이 무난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렇고요. 자, 두 번째로 이제 탐구하기입니다. 탐구하기는 말 그대로 애를 공부시키는 거예요. 공부.
그래서 공부를 시키는데 문제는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주게 되면은 얘가 이걸로 공부를 하는 거야. 그래서 흥미도를 또 아까처럼 이렇게 또 쓰고요. 그리고 학습도라는 이제 이걸 돌려줍니다. 그래서 이 학습도를 쌓아서 이제 스킬을 올리는 건데 지금 요정의 성격에 따라 선호 선물이 달라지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지금 그리폰의 가시깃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친절한 레이라이기 때문에 이걸 매우 선호해서 학습도를 많이 주지만 만약에 뭐 빨간색의 활발한 레이라라든지 파란색의 차분한 레이라는 이 선물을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좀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대부분 명랑을 좀 많이 max를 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아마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친절한 레이라가 제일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는 지금 약간 이렇게 그리폰의 가시깃 같은 걸로 학습도를 1050 올려주는 요 아이템이 가장 좀 높은 보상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어떠한 아이템들이 학습도를 제일 가장 많이 올려주는지에 대한 그 내용이 리스트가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제한이 얼마나 있는지 확실하지 않아요. 지금 보니까 탐구 효율을 보니까 어떤 분은 3개만 넣었는데도 학습도가 이제 학습이 종료된 분이 있고 어떤 분은 5번까지 가능했다고 하고 막 이렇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그리폰의 가시기 같은 경우에는 3개까지 넣었을 때 종료가 됐다고 했는데 워낙에 학습도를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3000이나 학습도를 하루에 얻을 수 있었지만 세레칸의 깃발 같은 이제 사냥에서 나오는 요런 흔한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5번 넣으면 종료됐지만 학습도를 2400밖에 얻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황금 치즈, 황금 버터, 뇌신의 파편, 그리폰의 가시깃이 제일 효율이 지금은 제일 좋아 보이고요. 그래서 축사에 이제 젖소랑 과나코를 집중적으로 키우시면 될 것 같고, 뇌신의 파편과 그리폰의 가시깃은 이제 월드보스를 잡으시고 난 뒤에 창고에 잘 넣어두셨다가 이제 매일매일 학습하는 재료로 이제 쓰시는 게 지금으로선 제일 좋아 보입니다. 요것 또한 이제 쭉 정리를 할 테니까 요것도 나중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 네, 이렇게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제 학습도를 쌓으시잖아요. 근데 기술 스킬 학습을 마음대로 누르시면 안 돼요. 이게 아직까지는 이 기술을 뺄 수 있는 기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습은 배우기만 가능하고 빼는 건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그래서 학습도를 이제 뭘 배우려고 할 때 학습도가 무려 5,000이나 들기 때문에 이게 스킬을 배울 때 이제 잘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에 기술을 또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 장착할 때 또 학습도가 또 2,000이 소모가 됩니다. 그리고 또 기술을 내가 이걸 배우고 싶어도 선행 기술을 앞에 배우셔야 되고 성향에 대한 이 공명도 또 습득 조건으로 있기 때문에 아, 내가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 증가의 기술을 늘리고 싶다 하면은 기발함과 대범함을 올려주는 답변 위주로 하셔야 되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님 구독 감사합니다. 노한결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꼭 답변하실 때 그 답변 족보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등급을 날개도지를 통해서 등급을 이제 올릴 수 있는데 지금 요번에 이제 날개도지를 하셨을 때는 100%의 확률로 성공하셨지만 그 다음 날개도지부터는 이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명한으로 갈 때 지금 확률이 30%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성공하시게 되면 이제 선명한 뭔가 레이라로 바뀌게 될 거고 성공하시게 되면 이제 기술 슬롯이 최대 2개까지 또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등급이 높아질 때마다 기술 장착을 이제 점점 늘려서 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이 성향에 대한 max치도 점점 늘어난다. 지금은 우리가 10이지만 나중에 뭐 한 30까지 늘어날까요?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성향이 늘어난다. 그래서 한 번 더 날개 도지를 성공해야 좀 요 성향에 대한 좀 요것도 조금 max치도 좀 이제 높아지고 기술 슬롯도 늘어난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는 이제 요정 앨범인데요. 요 앨범이 마리 앨범이지 도감이에요. 그래서 공격력 방어력을 올려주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라를 저처럼 이렇게 만드셔야 이것도 이제 열리는 메뉴인데 이거는 특정 장소에 가셔서 이제 여기 이제 메뉴에 있는 특정 장소에 갑니다. 그 다음에 설정 여기 스크린샷이 있죠? 어디 있더라? 아, 스크린샷. 스크린샷 메뉴를 누르셔가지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메뉴에서 여기 스크린샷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이제 딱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그 장소에서 이 게임 내에 있는 스크린샷 기능을 활용해서 사진을 찰칵하고 찍으시게 되면 앨범에 등록이 되면서 도감 보상을 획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정 장소 어디서 찍어야 되는지에 대한 힌트는 요정 앨범에 이제 눌러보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누르면 위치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험난한 곳의 쉼터 같은 경우에는 따스한 레이라를 가지신 분이 오크캠프 아래쪽에 있는 보물 같은 장소를 찾으셔야 사진을 찍어서 도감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레이라가 성향이 여러 개잖아요, 여러분. 뭐 따스한 레이라, 뭐 차가운 레이라, 침착한 레이라 이런 식으로 다 있잖아요. 그래서 요정마다 사진 찍는 장소가 다 다릅니다. 내가 활발한 요정이면 활발한 고 명랑한 요 장소에 가셔서 코끼리 샤카토 캠프에 코끼리한테 찾아가가지고 사진이 찍어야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요. 이제 이 포인트를 찾으시는 방법은 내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 스샷 존에 가시면 그 자리가 반짝이고 있어요. 그래서 빨간 레이라이면 빨간색으로 반짝이고 있고 노란 레이라이면 노란색으로 반짝이고 있고 파란 레이라면 파란색으로 반짝이고 있으니까 그 자리에 가셔가지고 이제 스크린샷을 찍어서 요렇게 도감을 채우시고 도감 보상 받으시고 공격력 방어력을 <clears throat> 올리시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는 지금 친절한 레이라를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친절한 레이라 도감 보상으로 요 즐거운 요 연주에 요 보상을 받아서 요 흥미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나중에 이제 따스한 레이라를 또 만드시게 되면 반짝이는 유리병을 또 획득해가지고 반짝임을 150 채우실 수 있고, 또 상냥한 레이라의 경우에는 추억의 동화책을 주기 때문에 학습도를 1000 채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 되니까 이렇게 미리 보기 보상도 한번 보시면서 아, 나는 약간 우선순위를 이렇게 정해야 되겠다라고 정해 볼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위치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하고요. 그리고 도감에 제가 요정별로 지금 스크린샷 위치를 계속 수집하고 있으니까 이것 또한 영상 하단에 있는 요 다운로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답변, 스샷 위치, 탐구하기, 재료 효율, 의뢰 위치 요런 것들 확인하시면서 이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양배추에서 이제 레이라가 되면 탐구하기도 해야 되고 그 탐구하기로 학습도도 높여주고 그리고 꾸준히 이제 요정이 의뢰라든지 또 대화를 해가지고 반짝임 재료를 모아서 요정을 계속 업그레이드 이제 시켜줘야 됩니다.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레이라가 다른 타입으로 바뀌게 되면 또 사진도 찰칵찰칵 찍어주셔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laughs> 어쨌든 지속적으로 제가 답변, 스샷 위치, 탐구하기 재료효율, 의뢰 위치 업데이트 할 테니까요. 자료 잘 활용하셔가지고 즐겁게 여러분들은 요정 컨텐츠를 <laughs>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고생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즐겁게 요정과 함께 모험을 떠나시면 좋겠네요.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 유바!